이 시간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니 감사하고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승리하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 일꾼 되게 해달라고 듣는 자나 전하는 자 다 성령 은혜 안에서 함께 되어 하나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고 세상의 전신갑주를 입고 나아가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1분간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들을 세상에 버려두지 아니하고 주의 품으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제단에 엎드려 이 순복음뿌리교회 제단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말씀으로 무장하며 하나님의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성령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악의 권세 일절 못하게 하시며 오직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기도와 감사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아뢰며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험한 세상 이제 가을에 서늘한 바람이 붑니다. 어느덧 무더위가 날아가고 아버지 이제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다시 한번 풍성한 가을을 맺습니다. 아버지 열매를 맺듯이 우리 신앙의 삶에도 열매를 맺게 하시고 다시 한번 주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또 아버지 앞에 엎드렸습니다. 주여 기도합니다. 부르짖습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을 듣는 자나 전하는 자나 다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 의지하여 주여 세상의 푯대를 바로 삼아 승리하는 아름다운 승리자들, 성령의 은혜자들, 축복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가정과 직장과 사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받드는 재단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령이여 도와주시고 저들의 가정마다 직장마다 사업마다 오직 주의 은혜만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함께하여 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제 성경은 172쪽입니다. 제가 봉독에 올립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좋은 날입니다. 주님의 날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평안의 안식과 영적인 자유함과 기쁨을 누리는 거룩한 주일입니다. 매이지 마시고 신앙의 자유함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곳에 계십니까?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며 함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늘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그 천성을 향하여 나아가는 여러분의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귀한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덧 가을이 왔습니다. 저는 가을만 오면은 가을을 타는 것 같아요. 마음도 약해지고 몸도 좀 지치는 것 같고, 가을만 되면은 왠지 좀 뭐랄까요, 좀 낙엽만 떨어져도 그냥 마음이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선선한 가을이 우리 문 앞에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놓고 합니다. 가을 하면은 풍성히 맺어지는 열매들이 생각납니다. 가을에 오곡백과 또 풍성하게 노란 황금색 물결로 물들이고 그걸 또 추수하여 많은 기쁨과 감사를 나누는 그러한 가을, 풍요롭고 아름답고 귀한 것 같아요. 저는 여름을 좋아합니다. 왜요? 여름에 저는 추운 것보다 따뜻한 게 좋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덧 그 여름도 지나가고 이제 가을이 왔으니까 가을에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어떠한 모습을 갖고 있어야 하는가 한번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의 종의 길을 걸으면서 33년의 세월이 결코 짧은 세월은 아닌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은 후회만 남아요. 아, 이럴 때 이렇게 할 걸, 저렇게 할 걸, 껄, 껄 이래집니다. 또 한편으로는 또 아름다웠던 목회의 삶의 그 순간순간들이 스쳐 지나가기도 합니다. 과연 내가 예수를 따르는 자로서 이제 이 가을의 풍성한 모습을 가지면서 또 반대로 보면은 오곡 풍성한 물결 뒤에 보면은 또 오색찬란한 낙엽들, 그 빨간 물들이고, 근데 그 낙엽이 계속 존재하는 게 아니고 떨어져요. 떨어져 바닥에 이 땅에 떨어져서 그게 사람의 발에 밟히기도 하고 또 그 낙엽이 거름이 되어서 또 내년에 풍요로운 축복의 밀알이 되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생각해 봅니다. 가을을 하면은 왠지 풍요로움이 저는 제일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또 주의 길을 걸어오면서도 정말 행복하고 정말 열심히 아, 내가 최선을 다했구나 하는 그때가 떠오르기도 하고 또 육신의 질고로 인하여 지치고 넘어질 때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하고 내 자신을 돌아볼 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를 따르는 자로서 내가 과연 이 세상에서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온군 각처에 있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다가가야 할까? 그러한 마음이 오늘 먼저 듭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들은 내가 하는 일을 그대로 할 것이고 또한 그보다도 더 큰 일을 하리라고 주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어깨를 두드려 주시고 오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가서 다시 오는 그 순간까지 우리 성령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것을 도우시고 지키시리라 말씀하셨죠. 우리의 삶이 돌아보면은 모순이요 허순이고 또 더 나아가서 후회 덩어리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오늘 풍성한 열매처럼 이 피어있는 꽃처럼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칭송받고 아, 잘했다, 충성된 종아, 주님의 위로와 역사가 늘 함께하는 마음이 오늘 전해지길 바랍니다. 주의 종은 책망보다도 축복하고 복을 빌어주고 어려울 때 위로해주고 당선되면 축하해주고 또 잘되면은 같이 기뻐하고 힘들면은 어깨를 돌리고 함께 울어주고 그게 바로 주님의 종을 말하는 게 아닌가. 주님을 따르는 자들의 행함이 아닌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먼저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한국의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아무 조건 없이 병원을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정말 주의 복음을 들고 주 예수를 믿으라 외치면서 함께 그들이 외쳤을 때 누구도 그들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는 원숭이와 같은 존재였죠. 왜요? 머리는 노랗고 눈은 파랗고 생김새가 우리하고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
그들이 와서 그 많은 어려움과 고뇌를 어떻게 이겼습니까? 주의 사명으로 주님을 따르는 자로서 이겨내고 한국의 원숭이같이 보여지는 자신들의 모습을 이겨내고 인내하고 결국은 주님의 이름을 이곳에 전하였고 지금 한국교회가 세계에서 가장 성령운동과 복음의 운동과 믿음의 선구자가 된 1등 공신의 첫걸음이 되어주신 그 선교사들의 땀과 수고와 노력이 우리에게 지금 나타나 있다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늘 요한이 말합니다. 증거하며 증거하니, 그 증거하는 것들이 주의 복음인데 그 복음이 우리에게 나타나는데 조그만 것에 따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너희는 주님보다도 더 큰 일을 행하는 주의 종이 되리라, 이렇게 위로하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가 사역을 하는데 그 사역의 곳곳마다 우리가 함께하고 연합하고 존재하는데 그곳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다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존재해야 돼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예수와 함께 해야 합니다. 예수가 없는 모임, 그건 그리스도의 모임이 아닙니다. 크리스찬의 모임이 아닙니다. 예수와 함께하고 예수의 이름이 나타나고 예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를 따르는 자들의 가장 귀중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셨음을 증언해야 합니다. 누구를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이 땅에 누구를요? 우리를 구원하시라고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를 이 땅에 보내주심을 우리는 증언하는 것이 예수를 따르는 자의 가장 큰 덕목입니다. 요한복음 5장 36절 말씀에 보니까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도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이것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거다. 예수를 따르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의지하는 것, 그것이 복음의 첫 번째 조건이다 이 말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자가 예수를 증언하지 못하고 예수를 나타내지 못하고 예수의 말씀에 살아 역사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잘못된다 이 말입니다. 증언이란 말은 어떤 사실을 증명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오해받을 때가 있어요. 아, 나는 그를 믿지 못한다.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 할 때 있어요. 그러나 이런 분이 여러분에게 오셨고, 이런 분이 우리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셨고, 그분을 믿고 따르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를 믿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됨을 인치심을 받아 우리가 그의 증거를 함으로 그와 함께 동행함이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돼야만이 진정한 아름다운 하나님의 복음을 따르는 자들의 모습이다. 이것을 증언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모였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가 없고 서로 싸우고 미워하고 원망한다면 그것이 예수님의 모임일까요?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을 판 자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였으면 예수의 영광이 나타나야 합니다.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야 합니다. 증거가 나타나야 합니다. 증언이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는 이런 분이십니다. 예수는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예수는 여러분의 안고 서심을 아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이 어려울 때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모든 삶과 동행하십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증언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의 모든 자들의 가장 바탕에 예수가 없는 모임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예수의 복음, 예수의 말씀, 예수의 증거, 예수의 장막, 예수의 성전, 예수에 따르는 모든 것들, 그리스도의 모든 흔적이 나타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가져야 할 가장 위대한 복음의 진리라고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습니다. 누구도 이 역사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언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2장 11절에도, 요한복음 11장 42절에도 모든 요한복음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를 구원할 자임을 증거하는 복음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이 요한복음의 가장 기본이 예수의 증언자들이, 따르는 자들이 바로 우리가 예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타내는 것, 그거야말로 진정한 복음이요 진정한 아름다운 삶의 귀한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힘드시죠? 어렵죠? 그럴 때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복음을 가지고 진리를 가지고 주의 종이 되어서 이 길을 가는 동안에 힘들고 어려워도 저 무거운 천성의 십자가가 나를 기다리고 있어도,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가 나를 매어 달고 있어도, 내가 주를 따르는 자로서 당연히 받아야 할 고난임을 알고 이겨낼 수 있는 그것, 그것이 주를 따르는 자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음을 증거하는 위대한 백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가장 귀한 덕목이 있는데 그것은 믿는 자들에게 믿음을 격려하는 것, 그것이 주를 따르는 종의 모습입니다. 격려하는 겁니다. 위로하는 겁니다. 어깨를 두들겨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이 가장 우리에게 와닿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보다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이냐? 내가 하는 일보다 너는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우리 사랑하는 스승님 조용기 목사님이 몇 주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분이 많은 공이 있고 과가 있지만은 한국의 복음에 정말로 배고파 굶어 먹을 것을 찾는 백성들에게 대조동에 천막을 치고 공동묘지 옆에 천막을 치고 5명으로 시작하여 꿀꿀이죽을 끓여서 나눠주고 베풀었던 그 복음, 그것이 바로 한국의 위대한 복음의 밑거름이 되었고 한국 역사상, 아니 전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복음의 선구자가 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좋은 것을 바라보고 배워야 합니다. 오직 주님을 따르는 믿음, 그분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배고픔과 굶주림과 헐벗는 백성들에게 위로하고 어깨를 두들겨주고 높은 자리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낮은 꿀꿀이죽 옆에 같이 가마솥을 돌려가면서 나눠 먹고 함께하고 함께 베풀었던 그곳에 감동하여서 그 꿀꿀이죽을 얻어먹던 그분들이 지금 어느 위치마다 곳곳마다 주의 복음을 들고 가서 나를 이렇게 살리시고 역사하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축복하셨던 조용기 목사님을 통하여 하였던 그 모든 행위를 나도 할 것이라고 행하고 있고, 제자가 제자가 되고 수많은 따르는 자들이 함께하여서 주의 이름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위로하고 축복하고 함께하는 위대한 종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믿는 자들에게 귀한 것은 무엇입니까? 격려하는 것입니다. 할 수 있다. 일어나라. 함께할 것이다. 하나님이 너를 도우실 것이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시다. 어떤 좌절과 절망에서도 쓰러지지 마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독수리의 날개치같이 올라갈 것이요 새 힘을 얻을 것이며 다른 박질하여도 피곤치 아니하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고 곤비치 아니하리라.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니 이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영광이 되리라. 내가 웃을 수 있는 것은 너가 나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내가 너와 도와 함께하는 것이다. 우리는 손에 손을 잡고 일어나자. 절망의 좌절에서 일어나자. 코로나 정국에서 일어나자. 어깨에 힘을 주고 서로 두들겨주고 서로 포옹해주고 서로 함께해주고 서로 감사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위대한 종의 아름다운 주님을 따르는 자의 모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어려울 때 필요한 것은 격려하는 것입니다. 서로 격려하십시다. 승리자가 있고 패배자가 있습니다. 승리자의 여유는 무엇입니까? 패배자를 품어주고 함께하는 것입니다. 내 것을 내놓고 함께 연합하는 것입니다. 패배자는 승리자를 존중하고 따라주고 그거에 대하여 함께 함께 서로 동행하는 것입니다. 집안이 살고 집안이 흥하려면 서로 형제간에 우애하고 부모와 자식 간의 존중과 받듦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집안이 흥하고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곳에 계십니까? 여러분이 직장에 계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사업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곳에 여러분의 존재가 격려하는 자, 위로하는 자, 축복하는 자가 되보십시오. 바뀔 것입니다. 어두움에서 빛이 올 것입니다. 좌절에서 희망의 소망의 길로 나아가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정말 병든 자고 혀도 짧고 발음도 정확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허물이 많은 자입니다. 거기다가 돈도 <laughs> 많이 갖지를 못했어요. 뭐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밤새 수고하여도 얻는 것은 미비합니다. 돈이 생기지도 않고 명예가 올라가지도 않고 정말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꼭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면은 나는 언제든지 그곳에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는 주님의 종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직 이 한 가지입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곳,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언제든지 나를 불러주면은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다. 누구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그것이 저의 목회의 가장 큰 위로와 축복의 말씀입니다. 맹인이 되었던 사람도 있습니다. 지나가는 맹인을 보고 주님께서는 그를 축복하시고 그날의 안식일이었는데 그 맹인은 고쳐주기만을 바랬고 예수님은 그를 눈이 떠서 그의 삶에 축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바랬습니다. 두 마음이 공통점을 찾는 겁니다. 눈을 뜨고자 하는 맹인과 눈을 고쳐줘서 그의 삶에 평안과 축복과 역사가 있기를 바라는 주님의 마음. 그러나 그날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욕을 합니다. 감히 안식일날 무슨 일을 행하느냐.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캄캄한 인생의 어둠에 두 눈을 고쳐주신 주님, 그리고 그 눈을 뜨고 주님을 따르며 고마워하고 감사하는 그 맹인의 모습, 이것이 바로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견딜 수 없이 피곤해 지쳐있는 주님이었습니다. 그러나 위험을 무릅쓰고 찾아가 고쳐주시고 힘과 용기로 위로해 주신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필요로 하는 곳에 어디나 언제든지 달려가셔서 도움을 주셨습니다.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곳, 내 도움이 있으므로 더 크게 쓰여질 곳, 맹인이 있는 곳, 앉은뱅이가 있는 곳, 병자가 있는 곳, 낙심한 자가 있는 곳, 실의에 빠져 있는 자가 있는 곳, 실직한 자가 있고 오해하고 있는 자가 있고, 비록 찾아가서 잘못되고 욕을 얻어먹을 수도 있고, 때로는 매를 맞을 수도 있고, 때로는 모든 나에게 온갖 박해와 핍박을 주는 곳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 주님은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찾아가셨고 위로하셨고 나를 꼭 필요로 하는 곳에 가셔서 그들에게 용기 주시고 위로하시고 축복하셨다는 이 사실, 이것을 우리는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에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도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섬김을 받으러 오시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섬기려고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숨을 내어놓고 이 목숨으로 그리스도의 하나님과의 우리 인간의 관계 끊어졌던 곳에 십자가 다리를 놓는 그러한 대속물로 우리 주님은 자신을 마지막에 드리시기 원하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느 곳에 있습니까?
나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고 찾아오셨고 위로하셨고 축복하셨습니다. 죄에 떠나 있던 베드로에게 찾아가 위로하셨고 너가 너에게 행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셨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함께 하셨던 주님, 오늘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주님을 배반하고 떠났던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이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자라면 이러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주님을 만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주님이 어디 가버리고 지금 물질의 주님, 온갖 만능의 주님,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주님이라고 외치는 교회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 섬기러 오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를 따르는 자들에게는 늘 우리의 자신을 정죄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목회자들에게 가장 귀한 덕목이 이것인데 무조건 고개만 끄덕거리고 할렐루야 거룩하게 폼 잡는 게 목회자들이 아닌 것 같아요. 요한복음 15장 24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함께 아버지도 보았고 미워하셨고 함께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그냥 오냐오냐 키우는 자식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정죄하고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 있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의지하여 자신을 정죄하고 늘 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의 모습 허물을 다 내려놓고 내 자신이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목회자는 때로는 바른 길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그냥 할렐루야 거룩하고 고개 끄덕거리는 게 목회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도 일부분의 모습이지만 가장 귀한 것은 믿음의 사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를 믿고 구원의 섭리, 은혜의 섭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사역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제시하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지 않은 그러한 마음, 정죄하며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주님 앞에 자복하고 엎드려지는 역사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정죄는 그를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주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는 겁니다. 주님을 떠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너와 함께하고 있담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회개하고 돌이켜라, 돌아와라, 주님 앞에 엎드려 자복해라. 늘 복음의 메시지의 결론은 뭡니까? 주님입니다.
주님이 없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주님 앞에 돌아오십시오. 주님을 만나십시오. 주님과 함께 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결코 버리시지 않습니다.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기만 하고 주님을 모셔드린다면 주님은 여러분의 삶의 큰 위로자가 되실 것입니다. 축복자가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구원에 이르는 믿음의 귀한 구세주가 돼 주실 것입니다. 오늘 더 크게 쓰여지길 원하십니까? 오늘 주님 앞에 맡은 우리의 사명 어떠한 모습인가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과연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또 그리스도와 함께하고자 하는 많은 백성들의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분명히 알고 우리 주님이 그 말씀에 의지하여 따르고 순종하고 자기를 대속물로 내어놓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가장 귀한 것 마지막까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주의 사역을 감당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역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곡백과 풍성한 가을이 왔습니다. 과연 여러분에게 이제 어느덧 몇 달 안 남았는데 올해도 이제 남은 기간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박차를 가하고 우리에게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서 정말로 주님의 위로와 축복과 역사의 삶의 산증인이 된다면 주님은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정말 기뻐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멀리 떠났던 자식이 돌아왔을 때 정말로 맨발로 달려나가서 사랑하는 내 아들아, 회개하고 돌아왔구나. 이제 나와 함께하고자 원한다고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돌아온 탕자의 모습처럼 오늘 우리의 사명 잘 감당하시고 주님을 따르는 자로서 아름다운 결과와 아름다운 모습과 아름다운 위로와 아름다운 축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